네, 안녕하세요. 저는 중국 사람 장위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런 장소에서 강연하는 건 저, 저한테는 처음이에요. 원래는 이런 클럽 아니에요?
여기 원래 뭐 공연도 하고 뭐 춤도 추고 이제 그런 데죠.
예, 그렇죠. 그렇죠. 분위기 너무 좋아해요.
네.
그 뒤에는 맥주도 있는데 원래 장, 방금 전에 우리도 장난쳤는데 우리 사실은 술 없으면 말을 못 하는 거예요. <laughs> 네, 장난이에요. 저 오늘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자리에 앉아주시고 저희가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세 분 모시기 정말 힘들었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요즘 너무 인기가 좋으셔가지고요. 근데 이제 신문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랑 뭐 섭외하는데도 어떠실까 했는데 또 흔쾌히 해주셨어요. 섭외 응해주셔가지고 어, 중앙일보 오십 주년이고 해서 중앙일보가 이제 오십 년이 됐거든요. 올해 오십 년이 돼가지고 어, 앞으로 오십 년을 이제 중앙일보는 어떤 방향을 가지고 갈까 좀 장위안 얘기 한번 들어봅시다.
네.
중국 신문은 그래도 저희가 종종 그 신문지상에서 많이 이름 들어봐요, 그죠? 뭐 인민일보랄지 환구시보랄지.
예, 예. <clears throat> 네. 맞아.
예.
지금 화면 나오는 신문 바로 인민일보 그리고 환구시보요. 예, 예. 왼쪽은 인민일보.
발음 잘해주시고요. 환구시보.
네. 인민일보, 환구시보.
예.
예, 이 두 가지 있는데요. 근데 이 두 가지는 거의 다, 아, 두 가지 다 공산당 만드는 신, 뭐, 그냥 신문이에요.
당이 주도해서 만든.
예, 예, 예. 그래서 나오는 뉴스는 거의 다 국가 정책 이런 거 아니면 공산당 뭐뭐뭐 좋은 거는 뭐 조금 하는 거 이런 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 청소년들은 특히 우리 젊은 사람들은 별로 안 봐요. 살 데가 없어요. 거의 다 정부 안내 발행하는 거라서 그래서 우리 쉽게 길에서 그냥 이런 신문 사지 못해요. 원래는 있었는데 어, 근데 지금 진짜 그냥 뭐 판매하는 거는 너무 안 돼서 차라리 그냥 뭐 정부 안내 기관지로 지금 그냥 발행하고 있대요.
음.
그거는 사실은 뭐 중국 신문 사람 지금 별로 안 봐요. 왜냐하면 지금 온라인 신문 너무 많아서 오히려 네이버처럼 이렇게 나오는 뉴스 지금 많이 보고 있는데요.
음.
근데 신문 이런 거는 거의 다 할아버지 할머니 이런데 아침에 진짜 어, 너무 심심해 하거나 아니면 할 일이 없을 때 이런 데는 그냥 신문 보고, 근데 신문 나오는 거는 거의 다 양생 이런 거 많아요.
아.
우리 어머니 마찬가지고 아침에 밥 먹고 아 오늘 무슨 뉴스 나오는지 신문 좀 확인해 보고, 근데 재미있는 것만 봐요.
음.
특히 그 뭐 뭐 신기한 것만. 예를 들면 어, 와, 어제 어느 사람이 뭐 뭐 뭐 무슨 신기한 일 좀 하는지 이런 거는 이런 건 많이 보고 있는데요. 아, 아니면 뭐 뭘 좀 먹으면 건강에 좋은지 이런 거 진짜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근데 우리 청소년 아니면 젊은 사람들은 거의 다 온라인 신문 많이 보고 있어요.
온라인 신문, 그러니까 온라인으로만 나온 신문도 많은 건가요? 그러니까 대중들이 보는 대중 연예인 얘기나 뭐, 어,
아, 네네, 많이 있어요. 예, 예를 들면 지금 한, 네, 이런 거는 많이 보고 있어요. 중앙일보, 중앙일보도 마찬가지고 온라인 신문 중국판도 있잖아요.
중앙일보도 이제 저희도 예, 온라인 신문 있죠, 있죠.
저는 중국판도 많이 보고 있어요, 지금.
아,
네, 그 특히 한류 때문에 우리는 거의 다 중국 방송사 아니면 신문사 거의 다 중앙일보 아니면 다른 신문사의 중국판 보고 그거는 뭐 빌려서 보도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진짜 많이 보고 있어요.
그 온라인 그 중국에는 이제 온라인 연예 신문 같은 게 이제 많이 발달이 돼 있나요?
예, 도움이 돼요. 네네네네네, 이런 거 진짜 많이 있고,
그러면 한국 연예인 얘기도 많이 나오겠네요.
어, 중국 온라인 신문 중에 한류 그냥 전문판이 있어요.
한류, 아, 전문판.
네, 그래서 누르면 거의 다 그냥 중, 한국 아니면 일본 나오는 뭐 연예인 뉴스 이런 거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음.
예.
장위안 얘기도 혹시 나오나요? <laughs> 거기?
음,
온라인 중국 온라인 신문에 <laughs> 장위안 소식도.
네, 다른 것도 있는데요.
<laughs>
이거는 중국 방금 저게 얘기했던 두 개는 어, 중국 그냥 보수적인 신문이에요. 근데 지금 나오고 있는 거는 중국 조금 진보적인 신문이에요. 한 가지는 남방 주말, 남방 조모. 어, 오른쪽은 청년 참고, 청년 참고. 그래서 거의 다 어, 이십 대, 삼십 대 조금 많아도 그냥 사십 대까지 많이 보고 있는 신문이에요.
음. 아.
어, 이런 거는 사실은 재밌는 거 있고 그리고 중국 뉴스 이런 거 아니면 음, 정책 이런 거 나, 많이 나왔는데 근데 거의 다 어, 청소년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나중에 성공할 수 있는지 이런 방법도 많이 알려주고 있는데요.
음.
그래서 중국 청소년 특히 대학생들을 이런 거 많이 봐요. 예, 지금 나오는
청년들이 참고해라 뭐 이런 뜻인가요? 청년 참고? 어, 굉장히 직설적인.
네네네네네네네네 이거 보고 나중에 성공할 수 있다 이런 뜻이에요. 예.
어, 이거 보면 성공할 수 있다.
네네 재밌죠.
항상 성공, 성공 얘기를 참 많이 하세요, 장위안.
성공해야 성공해야죠. 예.
<laughs> 방송에서도 보면 그러고.
성공해야죠.
예.
네. 따, 네, 네, 어, 왼쪽 그 남방 주말 지금 중국에서 제일 많이 팔고 있는 그 신문이에요.
그렇군요. 예. 또 있나요?
어, 이거는 어, 일주일에 한 번 목요일만 나오는 거예요. 주말. 근데 목요일 그 주말 전에 나오고 어, 한 번씩 제일 말, 많이 팔면 한 이백만 개 정도?
이백만요?
네네네네, 이 정도까지.
어,
예, 그래서 제일 많이 팔고 있어요. 이거 저도 많이 보고 있어요.
어,
이거 재미있어요.
이백만이면 가장 많이 팔리는 건가요? 그러니까 중국에서? 신문으로 치면?
보통 보통 이 정도까지.
보통.
왜냐면 이거는 남방 원래는 남방에서만 나오 볼 수 있는 예, 볼 수 있는 신문인데 근데 지금 인지도 많이 높아져서 지금 북쪽에서도 살 수 있어요.
지방, 지역, 지역에서. 아.
예, 예, 예.
음, 음.
근데 지금 저도 방금 전에 알베도 얘기했는데 알베로 또 얘기했는데 <laughs> 또 얘기했는데 사실은 저도 원래 뉴스 보는 거는 별로예요. 왜냐면 우리 거의 다 뭐 연예인 뉴스 이런 거 아니면 그냥 대충 대충 보고 봐요. 그냥 뉴스 어떤 사건 그냥 사건만 보고 근데 나머지는 무슨 뭐 그냥 뭐 토론 이런 거 별로 안 봐요. 평가 이런 거 별로 안 봐요. 근데 우리 신문 볼 때는 평가 이런 것도 보고 진짜 많이 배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온라인 뉴스는 사실은 저한테는 그냥 패스트푸드 이런 거예요. 네, 근데 진짜 자세하게 진짜 배우고 싶으면 신문 이런 거 종이 신문 좀 많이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동의합니다.
네.
네, 동의하고요.
<laughs> 네.
<laughs> 아주, 아주 격렬하게 동의하고요. 그 아까 그 다니엘 씨도 아까
한마디 진짜 길네.
<laughs>
미안해. 아니, 괜찮아요. 네. 어, 저도 방금 전에 조금 생각해 봤는데 한국 청, 어, 젊은 사람들은 신문 안 보는 이유는 아마 두 가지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양쪽 입장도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한 면은 어, 우리 대학생들은 지금 매일매일 지금 좋아하는 거는 거의 다 연애 아니면 학원 아니면 대기업 어떻게 들어가야 되는지 이런 거 많이 예, 이런 거 맞죠.
어떻게 성공하느냐. 네.
예. 그래서 이런 거만 신경 쓰고 있고 그래서 신문 나오는 거는 거의 다 상관없는 일이에요. 이것도 문제이고 그는 한편은 지금 신문 쓰고 있는 지금 기사들 거의 다 어, 제가 조금 알아봤는데 거의 다 삼십 대 후반 사십 대 정도 그리고 관리자 거의 다 오십 대 아저씨들 맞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쓰는 거는 거의 다 사회 문제에 대해 그럼 깊게 쓰고 싶어서 싶거나 아니면 진짜 뭐 예를 들면 얼마나 전에 뭐 대항공 무슨 이런 거 저런 거 많이 나오고 있는데 거의 다 우리는 사실은 관심 없는 거예요. 그래서 뭐 청소년들은 왜 봐야 되는지 잘 몰라요. 봐도 사실은 도움이 바로, 별로 안 돼요.
음.
그래서 양쪽도 서로 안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대학생들도 신문 안 쓰, 안 사고 지금 우리도 점점, 점점 이런 원래 뉴스 많이 하고 있잖아요.
음.
그냥 연예인 뉴스 이런 거. 그래서 지금 우리 젊은 사람들은 거의 다 신문 살 때 거의 다 지하철 그냥 무료로 받거나 아니면 집에서 라면 먹을 때는 그냥 뒤에서 에 그러니까요.
굉장히 필요하죠. 예.
그래서 이거는 <laughs> 그러니까요.
그거 없으면 라면 못 먹습니다. 신문지 없으면 냄비, 냄비 어디다가 <laughs>
예, 예. 저도 저 중앙일보만 써요. 예. 그래서 지금 보면 이거는 조금 불쌍해요. 예, 저희 제 생각에. 예, 예.
아, 아니, 굉장히 중요한 말씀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십, 삼십 대가 세 분 다, 어, 굉장히 저희가, 저희 기자 입장에서는 새길 만한 이야기인 어, 것 같은데, 이십, 삼십 대가 일단은 신문을 안 보는 이유, 뭐 경제적인 이유, 그 다음에 생활에 쫓기고 이런 것도 있고, 더 중요한 얘기는 장위안 씨가 말한 것처럼 신문이 얼마나 이십, 삼십 대들이 보고 싶어하는 뉴스를 만들고 있느냐, 근데 그 부분에 대한 생각이 좀 드네요. 그래서 저희 오늘 이제 신문으로 한국어를 배웠군요, 알베르토는.
네.
어, 장위안은 어떠세요? 우리나라 신문은 예전에, 요즘은 다 한글로 쓰지만 예전에 한 이십, 이십, 삼십 년 전에는 한자를 막 같이 썼어요.
네. 네네.
그래서 그랬으면 아마 보기 쉬웠을 수도 있는데 요즘은 다 한글을 쓰니까 신문 기사가 이해가 갑니까?
네. 네.
<laughs>
그래서 안 봐요, 지금. <laughs> 아니요, 장난이에요. 보고 싶은데 그는 너무 어려워요. 특히 그거 나오는 글자 거의 다 단어는 거의 다 우리 평소에는 쓸 수 없는 단어, 저한테는 네, 쓸 리가 없는 단어예요.
오죽하겠습니까?
예, 그래서 방금 전에도 알바한테 좀 물어보고 싶은데 제일 어려운 단어 뭘 배웠어요? 혹시 신문 통해?
갑자기 또 진행하죠? 이분은, <laughs> 이분은 이제, 예.
많이 배웠죠. 특히 한자 같은
한자,
예를 들면
같은 거. 뭐 예를 들어서 독재자 아니면은 뭐 뭐 이렇게 그거 이제 정부 얘기할 때 뭐라고 하죠?
독재자,
이렇게 야, 야, 야당, 야당, 여당 그런 거 배웠고
야당, 야당, 여야. 예.
오, 오, 음, 대단하다.
여야 그런 거 배웠고.
장위안도 왜 갑자기
네,
저 많이 배웠죠.
뜬금없이 진행을 하고 그래요?
뭐.
네, 네.
장위안이 배운 어려운 말은 뭐예요?
저요.
신문에서. 네.
사실은 우리 그 비정상회담 녹화할 때 항상 저는 다른 친구 저한테는 아, 이 말 알아들었어요? 물- 물어봐서요.
음.
근데 거의 다 알아들었어요. 특히 다이러시 말할 때는 왜냐면 다 한자예요. 말할 때는 다 한자예요.
나 다 알아니까.
그래서 아, 저는 뭐 이 정도는 괜찮죠.
아,
사실은. 네. 그래서 특히 한국말도 한국말 단어 중에도 마찬가지고 어려운 단어는 특히 명사, 고유명사 이런 거는 거의 다 한자이라서 중국 사람한테 조금 쉬운 편이에요.
아. 이해, 그러니까 이해는 쉬운데 발음이, 발음이 그렇죠.
이해는 괜찮고 근데 말할 때는 좀 어려워요. 발음이 사실은 네, 이거 좀 연습해야 돼요.
그러구나. 이러고.
사실은 우리 똑같지 않아요? 예.
장위안이 굉장히 못하는 발음 하나 있는데.
알베랑 지금 잘 완벽하게 완벽하게 하고 있어요.
한번 해봅시다. 해봅시다. 한번 해봅시다. 자, 들어볼까요, 여러분? 네.
입까지 오, 괜찮죠? 네.
방송에서 일부러 못하시는 거예요.
아니에요. 이거는 집에서 한 백 번 연습했어요.
<laughs>
너무 창피해서. 네.
그런데 이렇게 한국 신문을 이렇게 어려워하고 하여간 한국에 오셔서 한 최근 하여튼 몇 개월 이 사이에 정말 많은 변화가 있, 있는 거죠, 그죠? 네, 뭐 다니시면 다 알아보시고 신문에 칼럼도 쓰시고 특히 이제 그 신문에 하여간 얼굴과 이름과 해서 칼럼 코너 해서 인쇄돼서 나왔을 때 그거 봐, 보셨을 거 아니에요, 종이로도. 어떤 느낌 드셨나요? 중국어로 쓰셨지만. <laughs>
사실은 원, 그 처음에는 전화 받을 때는 아, 장위안 씨 혹시 우리 중앙일보에서 좀 기사 쓸 수 있냐고 물어봤는데 저는 놀랐어요. 저 한국말 이런 수준인데 중앙일보 진짜 용감하다. 그래서 <laughs> 부담 많이 됐어요. 그래서 다음 질문, 저는 다음 질문 바로 제가 한국어로 써야 될까요? 이런 질문 물어봤어요.
아, 아.
그래서 아, 너무 너무 부담 되시면 뭐 그냥 중국어로 쓰고 우리는 번역사 있어서 걱정하지 말라고.
그건 차근차근, 아. 음.
그래서 이거 비밀이라고. <laughs>
미안해.
미안해요, 미안, 미안해요, 너. 아, 그래서 <laughs> 그래서 지금 아마 다니엘 모르죠. 모르죠. 네, 타, 타일러도 몰랐어요. 그다음 타일러 얼마 전에 저한테 아, 형 지금 그 신문 쓸 때 너무 힘들죠. 아, 근데 힘들지. 한국어 하니까. <laughs> 예. 근데 이거는 저도 방금 전에 다니엘도 얘기했는데 사실은 우리 가끔씩 그러니까 스케줄 때문에도 이유도 있고 다른 거는 한, 실은 한 달에 한 번 그리고 가, 자주 까먹었어요. 아, 이번 주 금요일 아니면 이번 주 일요일까지 내야 되는데 근데 거의 다 금요일 생각났어요. 근데 너무 미안해서. 근데 제가 오늘 알아봤는데 저만 지금 사회 문제 쓰고 있어요. 다른 사람 거의 다 재미있게 막 오늘 뭐 뭐 뭐 뭔지 뭐, 뭐 이번 주 뭐 해, 했는지 다 이런 거 쓰고 있는데 저만 지금 사회 문제, 교육 아니면 중한 뭐 정치 이런 거 쓰고 있어서 그러니까 그,
그거는 중국어로 쓰니까 독일어로 쓰고 이태리어로 쓰면 정치 다 쓰겠지. 그래.
네, 그래서 왜냐면 저는 사실은 이거는 볼 때는 아, 에, 이렇게 생각해요. 이거 아마 처음이에요. 중국 사람만 처음이에요. 중국 사람 한국 신문에서 중앙일보에서 예, 예, 예.
처음이죠. 예.
그 자기 마음속에 있는 거 마음대로 쓸 수 있는 거는 처음이죠.
예.
그래서 저한테는 진짜 영광스러운 일이에요.
저희, 저희 신문 입장에서도 굉장히 소중한 지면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비록 오늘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됐지만, 했죠, 뭐.
그렇게 한국어로 쓰면 번역자 더 힘들 것 같아요.
그 장위안도 우리 회사 인턴 한 일주일만 합시다. <laughs> 제가 교육시켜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요.
자, 오늘 뭐 <laughs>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뭔가 교육 시켜주시는 마음은 되게 <laughs> 계신 것 같아요.
오늘 이거 모셔놓고 참, 어, 시간이 이렇게 빨리 갈 줄.
방금 전에 다니엘가 머리가 나빠서 계속 공부해야 된다고 이런 말 듣고 좀 재수없네요. 박사까지. 저는 아직 학사예요. 네, 장난이에요. 어, 근데 제가 무슨 질문이에요?
머리가 안 아프시네요. 예. 꿈이 뭐냐? 행-, 언제 행복하냐?
네, 꿈이요?
네.
에, 저는 지금 꿈은 그러면 큰 꿈 아니에요. 일단 결혼하고.
큽니다.
<laughs> 커요? 아, 형 지금 아직이죠?
어, 형은 아직, 어, 아들이 하나 있는데요.
어, 네, 그러시구나.
<laughs>
네. 어, 하나는 뭐 일단 결혼하고 나중에는 자식 이런 거 이제 필요해서 이런 거는 제일 저한테는 아 제일 큰 꿈이에요.
어, 어, 언제 가장 행복하신가요?
네, 네, 네.
행복한 거? 작년에 사실은 행복한 일 진짜 많이 생겼어요. 예를 들면 어, 학원도 마찬가지고 라디오도 마찬가지고 지금 우리 프로도 시작해서 다음 달부터 어, 우리 새로운 프로도 나올 거예요. 이름이 친구의 집은 어딘가?
내 친구의 집은 어딘가요?
아, 오케이. 내 친구의 집은 어딘가요? 네, 이거예요. 그래서 유월 칠일 토요일 저녁에 여덟 시 사십 분부터 나올 거예요. 그래서 여행 프로이니까 진짜 행복하게 여행했어요. 여행했어요, 우리. 그래서 사실은 저 한날 지금 행복한 일은 그렇게 큰 거 아니에요. 그냥 작은 작은 거 조금씩 조금씩 나온 거는 제일 행복해요. 네.
알베르토. 네.
음, 되게 어려운 질문이에요.
아.
네, 방금 전에 사, 뭐 다니엘 실업 이유가 있어요. 잘린 거 말고 사실 그만두었어요, 제가. 아, 근데 그 다니엘 직접. 왜냐면 지금 다니엘 진짜 다른 거 하고 싶대요. 예를 들면 공부하고 싶거나 아니면 얼마 전에 진짜 대단한 일 했어요. 독도 그 자료 한국어를 독일어? 네, 번역해서 한 두 달 정도? 얼마 정도?
와, 이거 박수 한번 주셔야 됩니다.
예. 대사관에서 외교부? 맞지? 외교부에서 했어요. 한 두 달, 세 달 정도. 몇 페이지? 몇백 페이지? 몇 천 페이지?
칠백, 팔백 페이지.
예, 페이지 완전 책을 썼어요. 그래서 그거는 더 이상 다른 일 못해서 그냥 매일매일 집에서 이런 것만 했어요. 완전 대단하시고. 에.
되게 반전 있는 형이네요, <laughs> 진짜.
<laughs> 그래서 자기 그만두었어요. 그래서 저도 똑같은 말을 하고 싶은데 우리 특히 한국 사람들은 청소년들은 그 젊은 사람들은 일을 찾을 때는 이런 생각, 생각이 있어요. 이번 취업하면 처음부터 끝까지 평소에 이거 하고 이것만 하고 싶어요. 예를 들면 대기업에 아, 나 이번 대기업에 들어가고 나 끝까지 열심히 일한, 이, 이, 일할 것 이런 생각이, 생각이 있어서 그래서 다른 일 보지 않나요. 그래서 근데 우리 사실 우리 세 명 지금까지 어, 일을 한 몇 번 바꿨어요. 저도 한 네 번, 다섯 번 정도, 알비도 마찬가지고 어, 다니엘 마찬가지고. 그래서 우리 지금 경험도 많고 여러 개 방면 경험이 있어요. 근데 한국 사람들은 지금 거의 다 나 대학교 졸업하고 나 이것만 할 것, 할 거다. 아니면 나 대기업만 들어가야 된다고 이런 생각, 이런 생각만 하고 있어서 그래서 아마 더 힘들고 더 행복하게 살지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의식 조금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엔. 네.
아, 정말 주옥 같은 말씀이네요. 근데 정말 듣기가 이렇게 이해하기가 빠르진 않지만 굉장히 좋은 말씀.
잘해도 별로 안 좋아요. 하고 싶은 말 다 했어요. <laughs> 일단 감사하고요. 어, 이런 소중한 밤에 여기까지 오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도 마찬가지예요. 나중에는 우리 중앙일보 그 제가 담당 부분 더 열심히 하고 한국에서 더 열심히 살게요. 어, 여러분도 많이 많이 응원해 주셔, 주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이제 이 세 분 보내드려야 될 것 같고요. 어.